어, 프로필 사진 좀 바꾸셔야겠어요, 전문가님. 안경 쓰신 걸로. 안경 쓰신 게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요.
아, 그래요?
근데 실물이 전문가님, 제 프로필 사진 다시 볼까요?
네.
전문가님, 프로필 사진이 너무 못생기게 나왔어요.
네. 아, 그래요?
실물이 진짜 잘생겼거든요, 전문가님. 사진을 왜 저렇게 찍으셨을까요?
그러게요. 저거 비싸게 주고 찍은 건데.
사, 그 이상, 이상하게 나왔어요, 전문가님 사진이. 실물이 정말 이백 배는 낫거든요.
네.
그 사진을 좀 약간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다라는 <laughs> 재미,
이거 주식 방송 아닌가요?
재미, 재미삼아 한번 얘기해봤습니다.
<laughs> 네. 네.
아, 너무 잘생기셨길래 어, 우리 스태프분들도 웃고 난리가 났네요. <laughs> 자, 스윙을 보면서 조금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자, 전문가님. 어, 일단 서한도 얘기해봤고 덕신하우징도 얘기해봤고요. 음, 지금 또 시세를 줄만하게 또 계속적으로 봐야 되는 게 사실 지금 여기에서는 수익권이 조금 약하지만 코스모 신소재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코스모 신소재가 사실 뭐 워낙에 또 재료 자체가 좋은 종목이잖아요.
코스모 신소재.
이 종목에 관련해서는 다시 들어가야 될 거. 오늘 정말 삼 퍼센트 넘게 불타올랐던 종목이었거든요.
네, 코스모 신소재도 마찬가지로 이차 전지죠. 오늘 이차 전지 섹터들이 대부분의 상승세를 나왔어요.
네, 이차전지 대장주죠. 네.
뭐 코스모 신소재뿐만 아니라 뭐, 어, 코스모화학. 먼저 코스모 화학부터 보자면은 코스모 신소재보다 코스모 화학이 좀 더 대장주 역할을 많이 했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따라갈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코스모신소재. 이런 종목이었는데요. 코스모 신소재도 이미 시세가 한번 나왔죠. 나왔기 때문에 지금 이십일선을 내려왔기 때문에 지금 있는 시점에서 자리를 잡고 가는 것보다는 아직까지 좀 더 관망하는 자세로 좀 여여봤으면 좋겠고요.
음,
어, 이런 이차전지 관련된 섹터들은 좀 장기적으로 좀 바라볼 필요성이 있어요.
그렇죠.
상신 이디피도 그렇고 코스모 신소재도 그렇고 여러 가지 종목들도 많겠지만 이런 이차전지 섹터들은 아직까지 지금 있는 단기적으로 바라보기보다도 어, 당일 매매로 해서 당일로 수익 끝나지 않으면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좀 장기적으로 바라보는 그런 모습이 나올 것 같고요. 지금 이미 사만 원, 오만 원까지 올라왔다가 사만 삼천 원까지 시장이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왔다는 모습이죠. 근데 다시 한번 상승세는 이어가겠지만 지금 헤드앤숄더 자리를 만들어 놓기 때문에 다시 한번 하락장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있는 자리보다도 지금보다도 좀 더 내려와서 사만 원 미만에서 매집을 한다라면은 좀 더, 어, 더 큰 수익이 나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됩니다.
네. 어. 어, 알겠습니다. 자, 지금 코스모 신소재에 관련해서 지금 전기차 이런 이차전지 관련주 내에서도 수익권을 볼 수 있는 방법을 우리 김흥태 전문가님께서는 다 알려주고 있으니까요.
네.
그래서 함께 하셔야 됩니다. 정말 계속적으로 언급해 주셔도 아깝지 않을 만큼 함께 하시면요. 내 계좌에 불을 켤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알아가 보실 수 있어요. 나도 구월에도 이런 기쁨을 한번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계속 말해도 아쉽습니다. 오십 분에 문 닫기 전에 들어오셔야 돼요. 그래야 세 종목이 어떤 종목이었는지도 들어보실 수 있는 기회를 이 방송에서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자, 전문가님, 이 전기차 오늘 뭐 관련주라고 하기도 그렇지만 전기차 충전 관련주들도 오늘 굉장히 상승세가 괜찮았거든요.
네네.
근데 이와 더불어서 같이 또 볼 수 있는 게 수소 관련주입니다.
수소. 그렇죠.
최근에 탄소 포집과 더불어서 이런 신재생 에너지가 시장의 관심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는데 무엇보다 수소의 경우는 다음 달 우리가 세 개의 일정이 있습니다. 수소의 모빌리티 쇼라든지 또 국가 정부 정책에서도 굉장히 많이 밀어주고 있고 수소 관련해서의 이슈가 굉장히 많이 터지고 있는 시점에서 수소 관련주는 어떻게 보세요?
어, 수소 관련주도 마찬가지로 수소 측뿐만 아니라 어, 당연히 이차전지하고 같이 볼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고요. 수소차도 괜찮습니다. 수소차도 장기적으로 섹터를 본다라면은 분명히 어, 아직까지도 저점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잡아놓을 수 있는 자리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음. 근데 이게 수소가 전 늘 궁금했던 게 실적으로 찍힐까요?
아, 이게 실적으로요?
네, 실적으로 수소차 관련주가 이게 실적으로 찍힐 수 있을까요?
글쎄요. 실적으로 찍히다기
이게 약간 너무 먼 미래가 아닐까 싶어서요.
그렇죠. 좀 멀지만 멀지만은 또 않다라고도 보이죠.
음.
워낙에 세상들이 빨리 변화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뭐 실적으로 본다라고 한다면 조만간에 또 한번 나오지 않을까라는 모습인데, 그런 것보다도 지금 있는 시장에서는 실적 같은 종목을 먼저 선정하는 것보다 먼저 시장 어, 외부에서 나오는 이슈들에 대한 그런 모멘텀이 먼저 강하기 때문에 그런 종목을 먼저 수급, 어, 관심을 둬야 되고요.
어. 네.
지금 있는 시장이 개별 장, 개별 장세가 많습니다. 어, 녹십자도 마찬가지로 녹십자가 올라오면서 녹십자 홀딩스가 갖고 또 녹십자 랩셀도 가야 되는데 다 같이 따라가지 못하는 그런 장세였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적이 좋은 종목보다도 지금은 수급을 먼저 체크하는 그런 종목을 골라서 매수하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네요.
어, 한마디로 수급이 약간 많이 쏠리는 차라리 종목들을, 돈이 쏠리는 종목을 더 오히려 우리가 눈여겨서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그렇죠.
자, 돈이 쏠리는 종목이 어떤 건지 나는 잘 모르겠다, 수급을 어떻게 봐야 되는지도 모르겠다 하시는 주린이 분들도 많으실 겁니다. 팔월 많이 힘드셨죠? 구월은 저희가 그래서 불 켜실 수 있게 오늘 김흥태 전문가님을 모셔온 겁니다. 팔월을 불 켜줬을 때 시장만 따라준다면 구월은 더할 나위 없이 꽃길을 걸으실 수 있는 방법을 저희 김흥태 전문가님께서는 무료로 돈 들지 않고 받아갈 수 있는 모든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어요. 당장 내일의 시장부터 나는 꼭 이겨봐야지 하시는 분들 있으시죠? 자, 저희 십 분도 안 남았습니다. 함께 하실 수 있는 노란 톡방 오픈 시간이 구 분밖에 남지가 않은 거예요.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샵 삼구팔구 김스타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일단 들어오셔서 이분이 대체 어떤 종목에 관련해서 어떻게 시장을 바라보고 있고 구월을 내가 어떤 종목을 또 획득할 수 있을지 모든 것을 저희가 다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꼭 시장 이기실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오늘 또 이제 시장에서 수익률표 보면서 같이 엮어서 한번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포스코, 우리가 코스모 신소재도 봤고, 어, 우리 이 아남전자도 한번 볼게요. 아남전자는 어떤 투자 가치를 보시고 들어가셨을까요?
아남전자는 단기 투자였죠.
네.
아남전자는 뭐 지금은 뭐 매수할 필요는 없겠지만 삼성전자 이재용 부회장이 어 가석방되면서 그런 이슈 때문에 저희가 매수를 했고 아마 노란톡방에 계신 분들은 모두 다 수익을 받아보셨을 겁니다.
음.
그래서 아남전자는 삼성전자 후, 어, 수혜주기 때문에 어, 시세가 다 나왔죠. 한번 어, 저희 고점에서 사신 분들도 분명히 다 매수할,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다 드렸기 때문에 충분하게 어, 수익을 다 가져왔고, 아남전자를 다시 재공략을 한다라기보다도 이 아남전자보다도 다른 종목 섹터를 좀 관심 있게 볼 수 있는 게 낫지 않을까. 이미 시세가 한번 나왔고 재료가 소멸됐죠. 그래서 이미 다 이제 쌍봉을 그리면서 하락장을 나왔고 그 다음부터는 다시 주가가 회복하기는 좀 오래 걸릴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네.
아무래도 이 섹터에 대해서는 좀 성장성보다도 좀 얘네들에 대한 그 기업 이익, 이익이 좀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나오지 않다 보니까는 이미 그냥 단순한 단기 호재, 호재성으로서 그냥 수급만 받아오는 그런 모습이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도 어, 아남전자는 과감하게 패스하고 차라리 아남전자를 매수하실 돈으로 다른 종목으로 뭐 대형주 삼성전자를 한 주 더 사시던가 그랬으면 훨씬 더 낫지 않을까 그렇게 보입니다.
어. 네. 어, 아, 차라리 아남전자 살 돈으로 삼성전자를 사라. 삼성전자의 수혜를 받는 종목인 아남전자보다는 삼성전자가 낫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laughs> 네.
저도 삼성전자 좋아하지만 삼성전자 참 좋아하시네요.
<laughs> 네.
자, 삼성전자를 우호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우리 김흥태 전문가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어떤 종목을 사야 되는지 더욱더 난이도가 어려워졌습니다. 지금 지수는 오르고 있는데 내 계좌가 도통 빨간불이 보이지가 않는다. 돈이 되는 종목이 내 눈에는 도통 보이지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이 더욱더 많은 시장입니다. 그래서 눈을 바라보고 있는 아주 실전 매매에 강한 우리 김흥태 전문가님을 모셔왔기 때문에 지수에 걸맞게 빨간불을 제대로 한번 신고가를 나보고 싶고 어, 올려 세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가 또 기회 드릴게요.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이 기회 계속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절대 놓치시면 안 된다라는 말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 팔월 한 달 우리 시청자분들 정말 고생 많으셨을 거예요.
네. 진짜 고생 많이 했죠.
내일부터는 조금 어, 좀 정말 꽃들만 좀 글, 어, 계속적으로 좀 그려졌으면 좋겠는데 지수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더욱이 시장의 흐름을 우선적으로 본 다음에 파악한 상태에서 투심도 고려를 해야 되고, 그리고 고려한 업종 선별, 뭐 종목 선별의 순서 할 게 너무너무 많습니다.
네.
구월을 시작하는 시발점을 앞두고 가장 먼저 눈여겨봐야 될 점은 뭐다라고 보세요?
어, 아무래도 가장 먼저 봐야 될 거는 미국 시장이죠. 오늘하고 내일 또 미국 시장을 먼저 바라보고 나서 아무래도 미국 시장이 신고가를 계속적으로 상승하고 있지만 이거마저도 조만간에 한번 무너질 것으로 좀 판단이 되고요.
어.
아마 지금 있는 사람, 어, 모든, 어, 주린이 분들도 한국 시장이 좀 국내 증시가 좀 완화, 좀 약하게, 약하게 이어지다 보니까 미국 쪽으로 해외 증시에 대해서 많이들 관심 있게 가져가시는 분들이 계세요. 지금에서 사시는 분들은 많이 늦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쪽보다도 다시 국내 증시 쪽으로 돌려서 방향성을 돌려서 어, 코스피도 좋지만 중소형주인 이제 거래량이 좀 많이 들어오는 코스닥 시장, 이런 시장을 좀, 어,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있는 코스닥 시장에서, 어, 다시 한번, 어, 표를 보시면은 지금 이제 천삼십팔 포인트를 넘어서는 그런 시점입니다. 지난 이월 달부터 해서 오월 달 그리고 칠월, 팔월 달에 한 번씩 무너지는 꼴이 나왔는데요. 제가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월 달에도 한 번 더 버텼고요. 그리고 오월 달에도 한 번 더 버텼습니다. 버티면서 이번 시장, 이번 팔월 달에도 우리 어, 노란 톡방 계신 분들에게 지금 이 시장에서 어려운 점은 두 가지만 선택하라고 그랬어요. 현금을 확보하고 갈 것이냐, 아니면 내가 가지고 가서 힘들 좀 힘들더라도 버티면서 기다릴 것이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후자 쪽으로 좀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버티고 기다리면은 다시 지수가 올라올 때 계좌도 빨간불 킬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다시, 어, 백이십일선을 이탈했다가 올라오면서 시장이 반등해서 들어주고 있다는 말이죠.
어.
이미 코스닥 시장에서 자금들이 워낙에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아직 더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 구월 달 한 달간은 좀 더 시장 외, 외인들에 대한 자금들이 들어올 기세, 기세를 보여지니까 조금 더 버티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더 수익을 날 수 있는 종목 구간이 오지 않을까 좀 생각이 되고, 지금 있는 코스닥 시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한 번 더 눌릴지언정 아직까지 구월 달 안에서는 어, 다시 한번 상승세가 이어질 거고요. 아무래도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계속적으로 나왔지만 이미 저희가 칠월 달부터 팔월 달까지 약 두, 어, 두 달 동안 선반영을 했습니다.
선반영됐죠. 네.
그래서 테이퍼링에 대한 언급이 계속적으로 나온다 하더라도 이미 시장이 반영했기 때문에 그만큼 좀 튼튼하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올라왔으니까요. 조금 더 안심하시고 아무래도 한 달간 구월 달에만큼은 좀 더 수익을 원활하게 받아가기 위해서는 좀 공격적인 투자가 되지 않아 될까 그렇게 좀 생각이 되네요.
어, 알겠습니다. 조금 더 공격적인 시장 전망을 바라보셨고 조금 더 공격적인 내 계좌 수익의 극대화를 누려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김흥태 전문가님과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지수만 따라준다면요. 내 계좌의 수익의 극대화는 김흥태 전문가님께서 책임져 주실 겁니다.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수익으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기쁨을 안겨다 드리고 있죠. 이런 수익을 정말 제대로 맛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리 김흥태 전문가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자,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함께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함께 하실 수 있는 기회 삼 분 남았네요.
자, 전문가님, 어, 딱 한 종목만 짧게 더 들어볼게요.
네.
바이오니아 한번 보고 싶습니다.
바이오니아.
이게 최근에 정말 순항하고 있어요. 이게 진단키트가 검사 채취가 아니고 여러 명 검체를 또 한꺼번에 할 수 있다, 뭐 이런 또 소식도 들려왔었죠.
네.
어제도 급등했고 오늘은 약간 또 강보합권에서 마감이 됐는데 이 종목은 어떻게 보세요?
아, 바이오니아도 진짜 할 말이 많아요.
어,
바이오니아도 수익을 받아왔지만 어, 이것도 계속적으로 우려먹는 종목이죠. 저 계속적인 상승세로 이어고 신고가를 돌파하고 있고, 이 바이오니아가 알엔에이 관련된 종목이면서도 또, 어, 얼마 전에 탈모 기능 완화 제품을 또 나왔죠.
네, 계속 먹고 먹고 또 먹고. 어, 맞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네, 맞아요.
탈모 증상 완화 가능성. 네.
저는 탈모는 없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이 제품을 한번 나중에 나오면 좀 사보고 싶어요.
어. 네.
그래서 지속적인 상승세가 이루어지는데 차트를 보면 저희가 한 이때 오만 원대권에서 한번 매수를 했기 때문에 어, 사만 원 초반이었네요. 이때 매수를 해서 한번 수익을 실현했고 지속적인 언급을 해서 어, 계속적으로 연속으로 수익을 받아오는 그런 자리인데요. 여러분들이라면 지금 시점에서 이 종목을 공략할 수 있다, 없다, 못하겠죠.
아, 못합니다. 좀 못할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아직 더 갈 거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요.
만약에 지금 아름답죠.
근데 차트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네.
예전에 에이치엠엠이라는 종목을 봤을 때 그 종목도 어, 어느 이슈 때문에 어, 올라왔던 그런 모습이었죠.
네.
에이치엠엠도 어, 해온업으로서 이만큼 올라오는 열 배가량 올라오는 모습이었는데 아무래도 바이오니아도 마찬가지로 아직까지 모멘텀이 살아있고 어, 재료가 남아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상승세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좀 판단이 되는데, 지금 시점에서 매수하는 것보다도 어, 조금 더 조정받다가 어, 횡보장에 났을 때 그때 한번 공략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음. 네. 아, 약간 눌렸을 때 좀 횡보장세가 나왔을 때 다시금 재공략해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다라는 말씀까지 해주셨습니다. 정말 잘하시는 분입니다. 실전 매매에서는 이분만큼 잘하시는 분 없어요. 일 분 남았습니다. 하지만 마지막 기회 드릴게요. 저희 문 닫기 전에 샵 삼구팔구 저희 김스타라고 세 글자 입력하셔서 문자 보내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시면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일 분 남았으니까요. 지금 함께 하시길 바랄게요. 자, 마지막으로 또 벌써 저희가 끝낼 시간이 왔습니다.
네. 아, 벌써 오십 분 됐나요?
좋은 말씀 또 부탁드려요.
네. 어, 두 달간 여러분들 많이 지치고 힘들었을 텐데 제가 멘탈을 꼭 잡아드리면서 제가 기다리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는 어, 구월달 시작이 되면서 분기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이때는 어제 오늘부터 말리부터 외인들의 수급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제 시장은 좀 더 밝을 것으로 저는 예측을 하고 있고요. 저도 많이 버티었습니다. 버티면서 기다렸기 때문에, 이 시간을 기다렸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도 이 시간 내일부터 한번 좋은 수익을 날기 위해서는 저랑 함께 어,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기분 좋은 구월의 시작을 김흥태 전문가님과 함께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비 많이 오는데 조심하시고요. 또 편안한 밤 보내시고 저희는 내일 저녁 여덟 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